오로라 가정예배지 9월 4주차 순종의 복을 누리는 우리 가족. 예레미야 35장 12절에서 19절 말씀.
예레미야 35장은 한 전통 있는 가문 레갑 족속이 선조의 가르침을 성실히 지켜나가는 모습을 통해 순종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레갑 족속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초청해서 포도주를 대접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예레미야는 말씀을 따라 레갑 족속을 불러 포도주를 마시도록 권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우리의 조상 레갑의 아들 요나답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우리 아들과 딸이 일평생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다고 하며 정중히 사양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거처할 집도 짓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포도원이나 농토나 곡식의 씨앗도 소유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오직 그들의 조상 요나답이 그들에게 명령한 모든 말씀을 지키며 살았어요. 그들은 세상적인 즐거움과 안정을 거부하고 하나님과 조상에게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유다 사람들에게 선지자를 끊임없이 보내시면서 각자 자신의 악한 길에서 돌아서서 행실을 고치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야만 유다 사람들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살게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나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았어요. 레갑 자손은 조상의 말에도 철저히 순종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친히 하신 말씀에도 순종하지 않았어요. 이처럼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을 해도 그들이 듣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대답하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이미 선언하신 재앙을 그대로 내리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조상 요나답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의 모든 교훈을 지킨 레갑 족속을 칭찬하시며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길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은 이방인인 레갑 자손을 제사장으로 삼고 레갑 자손에게 대대로 복을 주셨어요. 이처럼 불순종한 이스라엘은 심판을 받지만 순종한 레갑 자손들은 복을 받았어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같이 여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시고 축복하세요. 하나님께의 모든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손대대로 복을 누리는 믿음의 명문 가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